물 지르기냐 잠실구장에서 확인하시죠.
현대와 두산의 경기, 선발 투수 두산은 파머, 현대는 정민태. 이 회초 현대 공격, 무사의 주자 일 루, 박경완 육 번 타자. 오측 밀어친 타구, 우익수 잡지 못합니다. 안타. 일 루자는 삼 루까지 뜁니다. 삼 루에서 태그아웃. 타자주자 이 루까지 이 루에서 세이프. 일 사의 주자는 이 루. 칠 번 퀼란. 좌측에 높은 타구 큽니다만 좌익수가, 좌익수가 잡아냅니다. 투아웃 주자는 그대로 이 루. 팔 번 이재주. 바깥쪽 볼넷. 주자는 일 루와 이 루입니다. 타석에 박진만 구 번 타자. 삼 루 스탑볼 삼 루를 잡아서 그대로 베이스 밟아서 아웃, 쓰리아웃. 삼 회초 현대 공격, 무사의 주자는 일, 이 루. 삼 번 타자 박재홍. 투수키 넘겼습니다. 이 루 잡아서 베이스 밟아서 포수아웃, 일 루에서 잡지 못합니다. 일 루에서 세이프. 일 사의 주자 일, 삼 루. 타석에는 브링클리 사 번 타자입니다. 높은 타구 중견수 뒤로 물러나서 중견수가 잡아냅니다. 그 사이 삼 루자 온더베이스 열 개 홈으로 홈인 선취 득점 일 대 영. 삼 회 말 두산의 공격, 일 사의 주자 없이 팔 번 안경현. 좌측에 안타. 일 사의 주자는 일 루. 구 번 타자 김민호. 우측 밀어서 타구 역시 깨끗하게 합니다. 일 사의 주자 일 루와 이 루, 안경현이 이 루에 멈췄습니다. 정승훈 일 번 타자. 빗맞은 타구 유격수 좌익수가 잡아냅니다. 투아웃. 이 번 타자 장원진. 일, 이 루 간 안타입니다. 이 루자 삼 루라서 홈으로 안경현 홈에서 접전 슬라이딩 세이프. 일 대 일입니다. 안경현 포수 태그를 피해서 슬라이딩 득점합니다. 이 사의 주자 일, 삼 루 삼 번 우즈. 빗맞은 타구 내야 플라이. 이 루수가 잡아냅니다. 이 루수 플라이아웃, 쓰리아웃, 공수 교대. 현대 팔 회초 공격입니다. 선두 박종호. 몸쪽 볼넷. 무사의 주자 일 루. 좋은 기회 맞고 있습니다. 박재홍 삼 번 타자. 투수 견제. 아우! 박종호! 박종호의 실책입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없어졌습니다. 빗맞은 타구 높이 떴습니다만 좌익수 정면, 좌익수 플라이아웃, 투아웃. 사 번 브링클리. 삼진, 쓰리아웃.
팔 회 말 두산의 공격입니다. 선두 일 번 정수근. 속전 타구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그대로 잡아서 공 빠졌습니다. 정수근 이 루까지. 정수근 이 루까지 여유있게 삼 루까지 뛰느냐? 그러나 이 루에 멈췄습니다. 무사히 주자 이 루 좋은 기회 맞는 두산. 이 번 장원진 번트 삼 루수 한 손으로 잡아서 일 루에 성공. 일 루에서는 아웃. 그 사이 정수근 삼 루까지 일 사 일 주자 삼 루. 오주는 경원 사 구 일 루까지 나갑니다. 일, 삼 루 원아웃에 일, 삼 루. 김동주 사 번 타자 바깥쪽 볼넷 일 사 일 주자 만루됩니다. 두산의 좋은 득점 기회. 오 번 타자 심정수 땅볼 타구 유격수 잡아서 일 회 보상 병살포수 일 루에 그러나 일 루에는 세이프입니다. 삼 루자 호민 이 대 일 역전시키는 두산. 벽에 브레이크 공격 이 사의 주자 일 루 박경완 육 번 타자 투수 땅볼 투수 이 루에 성공 보상 일 루에 아웃 병살타. 박경완 병살타를 치고 맙니다.
두산이 이 대 일 승리.
진필중 중권 휴일란 스리런 경기 끝났습니다.
창단 이래 처음으로 열 경기를 내리 이겼고요.
두산 이 대 일로 현대를 눌렀습니다.
특급 소방수 진필중은 열한 번 연속 불을 끄면서 이십구 세이브 포인트째입니다. 다른 구장 경기는 비로 모두 연기됐는데요. 이제 팀 순위를 확인해 볼까요? 자, 먼저 드림리그 일, 이 위의 간격이 두 게임 차로 줄었죠. 열 경기 무패 행진의 이 위 두산, 삼 위 삼성과의 승차를 아홉 게임으로 벌려놨네요. 주말 전 삼 연패를 당한 삼성, 이제는 오 할 승률도 버거워 보입니다. 비로 하루를 쉰 매직리그 볼까요? 일, 이 위 승차 여전